꼭 이렇게 붙어서 먹네.
팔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 깜봉이는 팔다리 마사지 해주는 걸 가장 좋아해요.
끔빡끔빡 졸려. 눈 봐봐.
제일 좋아해요.
아이고.
마사지가 어떠신가요? 사람 마사지만 능한 것이 아니라 강아지 마사지도 능합니다, 저는.
애기는 이미 한 명은 실신을 했다.
좋아해. 주물러주는
오늘 물놀이 처음으로 수영을 배웠지. 확실히 봉순이랑 깜봉이랑 성격이 확실히 달라.
거. 얘는 좀 간이 크고 얘는 조심스러워. 귀엽게. 근데 좀 예민해, 깜봉이가. 그치?
졸리다. 봉순이도. 얘는 오늘 아까 자기 지가 먼저 물에 들어가가지고 사람 다 깜짝 놀라게.
그니까.
처음으로 들어간 걸 거야 아마.
응.
우리 처음 왔을 때 얘 제대로 걷지도 못한 거지. 애기였잖아. 완전 걸음마 시작한.
걷긴 걸었어.
그러니까 뒤뚱뒤뚱 걸었잖아.
응, 맞아.
걷다가 넘어지고.
응.
진짜 아예 젖먹이 데리고 와가지고 처음으로.
젖먹이었지. 오빠 찌찌 핥으려고 했잖아. 오빠 위통 벗고 누워있는데.
아니 계속 핥았어. 그래서 이제 발바닥으로 문대는 거야.
그,
찌찌 우유 안 나오니까 지금. 근데 그런 애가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아이고 길다.
응.
아마 오늘 처음 물에 들어간 거겠지?
응, 처음일 거야.
뭐 깜짝 놀라서 더우니까 들어갔겠지?
더워서 그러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고 호기심?
근데 깜봉이는 안 들어가더라.
집어넣었더니 가만히 서 있잖아.
그다 나중에 수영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 발을 움직이면 앞으로 가진다는 걸 깨닫고 이제 가더라, 그지? 처음에는 가만히 얼음.
수영 나보다 잘해.
에이구, 우리 애기가 길어졌어 얼굴이. 봉순아, 봉순아, 애기. 얘는 불러도 안 끼.
봉순. 안 깨. 깜봉이 내가 부르면 일어날걸? 봉순아. 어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laughs> 아이고, 웃는 얼굴이야. 세 마리가 뻗어있다. 애기야.
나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지?
뻗어있는 가족입니다. 깜봉순 남매. <laughs> 깜봉이 동생 좋아? 응? 봉순이 깜봉 오빠 좋아? 하루 종일 또 따라다니네. 응? 아이고, 우리 이쁜이들.